오늘 최화정이 27년 동안 진행한 라디오 프로그램 최화정의 파워타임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최화정은 SBS 파워FM의 최화정의 파워타임에서 마지막 방송을 할 예정이며 이에 대한 결정을 그녀 스스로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화정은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라며 시작했습니다. 27년간 함께해온 최파타를 이번 달 말로 마무리하려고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감사드리고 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으니 눈물이 나올 정도입니다. 앞으로의 프로그램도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왜 이때냐 고 승국이가 그랬잖나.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가 있다. 그래서 저는 5월 말까지만 이 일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개인 채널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결정은 조금 전에 내린 것이죠. 예상치 못한 상황이 있었어요. 항상 최파타를 잘 마무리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새로운 PD님이 오시고 이게 마무리할 시기야라고 하셔서 저도 최파타를. 최화정은 다시 한번 눈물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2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기간 동안 최파타를 빛내준 게스트들과 잠시 후 최화정은 2주 동안 다 함께 얘기를 나누고 승국이와 다니엘과 함께 해주어서 고맙다며 6월 2일까지는 여기 있을 거다. 공식적으로 토요일과 일요일은 녹음으로 진행될 예정이니 5월 말까지 계속할 거다. 이제 그때가 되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잘 들어주시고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볼 수 있길 바란다. 고 전했습니다. 오랜 청취자들은 이 소식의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차를 타고 일하면서 25년째 듣고 있었는데 벌써 그리울 거예요. 최파타를 들으면서 살았는데 너무 아쉽네요. 최화정님이 울컥하시면 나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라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1979년에 TBC 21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최화정은 1961년 2월 10일에 태어났으며 올해로 63세의 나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오랜 기간 동안 뛰어난 외모, 피부, 몸매로 유명하며 배우, 쇼 호스트, 라디오 진행자, 그리고 방송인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화정의 재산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연예계에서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그녀의 재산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는 한강과 서울숲을 모두 내다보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로 알려져 있으며 최소 매매가는 40억 원대라고 전해집니다.
최화정에게는 결혼, 이혼, 혹은 재혼과 관련된 사실이 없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현재까지 그녀는 결혼한 적이 없으며 따라서 재혼 소식은 사실이 아니며 남편이나 전 남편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최화정과 쇼 호스트인 이민웅 사이에 관련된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SBS 파워FM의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연한 이민웅이 최화정과의 결혼식 콘셉트로 장난스러운 사진을 공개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이는 그저 장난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언론에 기사화되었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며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최화정이 사진 속에서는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뽁뽁이로 만든 면사포를 머리에 쓴 채로 나타났습니다. 그때 팬들 사이에서는 결혼 소식을 기대하는 분위기도 물씬 퍼졌지만 이후 해당 소식이 유쾌한 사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청취자들의 의견. 27년 동안 함께한 최파타가 끝나다니 너무 아쉽고 슬프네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목소리를 듣는 건 저에게 큰 위안이었습니다. 27년 동안 최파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별은 언젠가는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최화정 진행자님의 목소리는 언제나 저희 곁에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최화정 파워타임을 듣다가 이런 소식을 듣다니 마음이 아프네요. 최파타가 제게는 생활 일부분이었는데 그동안 많은 위로와 웃음을 주셨습니다. 최파타의 마지막 방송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프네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음성은 정말 큰 위로였습니다. 하지만 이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27년 동안 라디오를 이끌어 오신 최화정 진행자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최파타를 사랑하고 지지할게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최파타를 항상 응원할게요. 그녀의 결정은 매우 고려해야 할 일이고 저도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할 거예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결정에 경의를 표합니다. 이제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됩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결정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됩니다. 최파타를 통해 저도 많은 위로를 받았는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응원할 거예요. 최화정 파워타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웃음을 즐겼습니다. 그녀의 결정에 존경과 감사를 전합니다. 최파타를 통해 최화정 진행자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결정에 대해 존경과 감사를 표합니다. 새로운 시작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믿습니다. 오늘 최화정이 27년 동안 진행한 라디오 프로그램 최화정의 파워타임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최화정은 SBS 파워FM의 최화정의 파워타임에서 마지막 방송을 할 예정이며 이에 대한 결정을 그녀 스스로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화정은 오늘 방송에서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라며 시작했습니다. 27년간 함께해온 최파타를 이번 달 말로 마무리하려고 결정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에 감사드리고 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으니 눈물이 나올 정도입니다. 앞으로의 프로그램도 마무리 잘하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왜 이때냐 고 승국이가 그랬잖아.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가 있다. 그래서 저는 5월 말까지만 이 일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개인 채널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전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이 결정은 조금 전에 내린 것이죠. 예상치 못한 상황이 있었어요. 항상 최파타를 잘 마무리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새로운 PD님이 오시고 이게 마무리할 시기야라고 하셔서 저도 최파타를. 최화정은 다시 한번 눈물을 보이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2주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기간 동안 최파타를 빛내준 게스트들과 잠시 후 최화정은 2주 동안 다 함께 얘기를 나누고 승국이와 다니엘과 함께 해주어서 고맙다며 6월 2일까지는 여기 있을 거다. 공식적으로 토요일과 일요일은 녹음으로 진행될 예정이니 5월 말까지 계속할 거다. 이제 그때가 되었다. 다음 주에도 더욱 잘 들어주시고 반가운 얼굴들을 많이 볼 수 있길 바란다. 고 전했습니다. 오랜 청취자들은 이 소식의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차를 타고 일하면서 25년째 듣고 있었는데 벌써 그리울 거예요. 최파타를 들으면서 살았는데 너무 아쉽네요. 최화정님이 울컥하시면 나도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라며 아쉬움을 표현했습니다. 1979년에 TBC 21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최화정은 1961년 2월 10일에 태어났으며 올해로 63세의 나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오랜 기간 동안 뛰어난 외모, 피부, 몸매로 유명하며 배우, 쇼 호스트, 라디오 진행자, 그리고 방송인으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화정의 재산에 대한 정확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연예계에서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는 그녀의 재산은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거주 중인 아파트는 한강과 서울숲을 모두 내다보는 아크로 서울 포레스트로 알려져 있으며 최소 매매가는 40억 원대라고 전해집니다. 최화정에게는 결혼, 이혼 혹은 재혼과 관련된 사실이 없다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현재까지 그녀는 결혼한 적이 없으며 따라서 재혼 소식은 사실이 아니며 남편이나 전 남편 또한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최화정과 쇼 호스트인 이민웅 사이에 관련된 결혼에 대한 이야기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SBS 파워FM의 최화정의 파워타임에 출연한 이민웅이 최화정과의 결혼식 콘셉트로 장난스러운 사진을 공개했던 사건이 있었는데 이는 그저 장난이었을 뿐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언론에 기사화되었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며 많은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최화정이 사진 속에서는 하얀색 원피스를 입고 뽁뽁이로 만든 면사포를 머리에 쓴 채로 나타났습니다. 그때 팬들 사이에서는 결혼 소식을 기대하는 분위기도 물씬 퍼졌지만 이후 해당 소식이 유쾌한 사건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청취자들의 의견. 27년 동안 함께한 최파타가 끝나다니 너무 아쉽고 슬프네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목소리를 듣는 건 저에게 큰 위안이었습니다. 27년 동안 최파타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별은 언젠가는 찾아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지만 최화정 진행자님의 목소리는 언제나 저희 곁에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최화정 파워타임을 듣다가 이런 소식을 듣다니 마음이 아프네요. 최파타가 제게는 생활 일부분이었는데 그동안 많은 위로와 웃음을 주셨습니다. 최파타의 마지막 방송 소식을 듣고 마음이 아프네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음성은 정말 큰 위로였습니다. 하지만 이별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27년 동안 라디오를 이끌어 오신 최화정 진행자님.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항상 최파타를 사랑하고 지지할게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최파타를 항상 응원할게요. 그녀의 결정은 매우 고려해야 할 일이고 저도 그녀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할 거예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결정에 경의를 표합니다. 이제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됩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최화정 진행자님의 결정에 경의를 표합니다. 그녀의 새로운 시작이 기대됩니다. 최파타를 통해 저도 많은 위로를 받았는데 앞으로도 그녀의 활약을 응원할 거예요. 최화정 파워타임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웃음을 즐겼습니다. 그녀의 결정에 존경과 감사를 전합니다. 최파타를 통해 최화정 진행자님의 음성을 듣고 힘을 얻었습니다. 그녀의 결정에 대해 존경과 감사를 표하며 새로운 시작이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줄 거라고 믿습니다.